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공연하는 날이어서 이렇게 머리도 빗고 화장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포도만 먹어서 이것도 먹어볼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공연하는 거 잘 보면서 음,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나?
오늘은 뿌까 머리를 해볼 거예요. 어. 제가 좋아하는 라면이에요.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laughs> 제가 염색해가지고 잘 안 되나 봐요.
무슨 뭐 할 거야?
저는 이 작은 리본 해보고 싶은데요. 어, 제가 해보고 결정을 해보고, 어, 이거 좋은데요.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응?
봐봐.
여러분도 잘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딸랑딸랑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제가 요정에서 날아다니면 이게 통통통 뛰어다닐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한테 소식이 있어요. 저 원래 여섯 살이었죠? 이제 일곱 살이 됐어요. 여러분, 네 살까지부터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요. 저는 영상을 찍는 게 좋고 티비에 나오는 게 좋아요. 엄마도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엄마도 티비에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분, 바깥에 나가서 노는 것도 찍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댓글에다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면 저희가 또 힘이 생겨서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 기대해주고요. 저는 드디어 공연이라는 걸 처음 해봐요. 저는 뮤지컬에서 맨날 연습하고 리허설하고 또 연습하다가 이렇게 공연할 줄은 처음 몰랐어요.
짜잔! 완성!
이제 완성됐으니까 이따가 화장도 할 거예요. 이게 뭔지 알아요? 웃으면 안 돼?
아니, 웃어도 돼.
이거 뭔데?
촉촉하게 하는 거.
여러분들, 이거 화장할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촉촉하게 하고 싶을 때도 해도 됩니다.
자.
네.
<laughs> 여러분 <laughs> 좀 예뻐졌네. 이거 빼니까
눈 감아요. 번쩍번쩍하죠?
네, 반짝반짝하니까
눈 감아요.
약간 아기별 같아요.
네. 네, 눈 감으세요.
어우. 여러분들 이거 너무 <laughs> 센 것 같은데. 어우. <laughs> 여러분들 이런 엄마 보신 적 있나요?
엄마가 세게 못하겠다. 아플까봐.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래도 마음에는 듭니다. 네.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죠? 이걸 여기 볼에다가 하는 거예요.
눈 감으세요.
저는
아니, 자꾸 피하면 어떡해. 가만히 있어야지.
<laughs> 보이죠?
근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해야지 메이크업이 되는 거예요.
어, 만지면 안 돼, 나경아. 얼굴 이제 만지면 안 돼.
음?
응. 나경이는 그냥 이거 비비만 발라. 이렇게 살짝 발라.
뭐가 달라졌나요?
엄청 뽀얘졌어.
보이세요? 뭐가 바뀌었죠? 신기하죠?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화장하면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눈썹이. <laughs> 아, 여기를 좀 잘라버리고 싶은데.
<laughs>
아, 엄마가 네가 아직 애, 아직 애기라서 확 못하겠어. 잠깐만 고개 들어봐. 자,
이번에는 뭐 할까? 이거 아시죠? 이거 아시죠? 어, 제가 이거 말한 거예요, 아까 전에.
엄마 봐봐. 따봐. 엄마 봐. 응? 응. 눈 감아.
감으면 안 돼. 아래 봐. <laughs>
<laughs> 저 너무 긴장하다.
나 이거 어떻게, 너, 너 어떻게 하는지 알아? 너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러면서 계속 뒤로 가.
<laughs>
다시. 아래 봐.
잠깐만.
아래 쪼쪼쪼쪼쪼. 손 내리고. 응, 그렇지. 웃지 마. 웃으면 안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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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손, 손, 손. 안 돼. 응. 눈 떠볼래? 응, 그치. 딱 좋아. 눈 떠봐. 다시, 다시. 아래. 엄마 봐. 엄마 봐봐. 오케이.
여러분,
이게 여기를 해줘야 오래가. 됐어.
여기가 약간 갈색 보이죠?
응. 더. 마음에 들어?
네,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아, 이거 흔들지 마요. 자, 요 핑크를 할게요. 요 핑크.
저는 저는 이 이런 거?
요거. 이거, 이 핑크가 예뻐.
네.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지?
맞아요, 맞아요.
화면엔 잘 안 보이는데 엄마 눈에 딱 보여.
나는 잘 보이는데 카메라에도.
자, 이제 돌려깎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려깎기가 뭐예요?
자, 턱을 깎아버리겠습니다.
돌려깎기가 뭐예요?
<laughs> 자, 아, 나 너 나경아, 너 빨리 커서 엄마랑 이러고 다니자. 자, 그리고 자, 여기 코를 만들어 줄게요. 그지?
어, 별로
응. 이게 돌려깎기라는 거예요.
왜요?
엄마 봐봐.
<laughs>
엄마를 봐. 아니, 돌리라고. <laughs> 고개 돌려. 이쪽은 안 보이잖아. 응. 간지러?
아, 내 턱이, 내 턱이 펴서.
어때? 돌려깎기 잘 된 것 같나요? 자, 이걸로 더 돌려 깎을 거예요.
뭐요?
이걸로.
야! 네, 뭐가 달라졌나요?
얼굴이 조망만해졌죠? <laughs>
네, 시계 모양 이 정도 같아요. 이 정도.
어. 언니 오늘 어디가?
오늘 뮤지컬 가요.
오늘 뭐 공연 있어요?
네. 저는 요정이어서 더 예쁘게 할 거예요.
오, 오.
뭐야? 여러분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응, 괜찮아, 괜찮아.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이게 잘 안 보이게 해줘.
응. 괜찮지? 예쁘지?
예쁜데 볼에 핑크 약간 보이네요.
눈화장 더 진하게 해줄까? 진짜? 너 공연, 공연 가면 안 보일 것도 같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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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하게 해봐요. 진하게 해봐요.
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엄마 봐봐. 엄마 봐, 안 보여. 봐봐. 예. 아, 저. 아, 저.
<laughs> 예쁘죠?
응, 예쁘다.
가보세요. 시간이 온 것 같아. 무대 위 노래하는 아무것도 몰랐던 내게 키스를 건네. 꿈을 질문과 잃어가는 나.
나의 주위를 둘러봐. 힘겹다 느낄 때 맑은 어린아이의 모습에 미소 닮아봐. 이제는 웃는 거야. Smile okay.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반짝이 넘게.
어, 빨간 구두를 벗기면 되잖아.
맞아.
근데 빨간 구두 쉽게 벗길 구두가 아니야. 어, 그럼 어쩌지?
좀 도와줘.
어떻게 하지?
여기는 여러분한테 도움을 받자.
아, 그래, 그게 좋겠다. 여러분, 다 같이 빨간 구두야 멈춰라 하고 외쳐주세요.
여러분, 같이 멈춰 주세요.
알았죠?
알았죠?
시작!
시작!
빨간 구두야 멈춰라!
한 명만 있으래요. 그 하나가 바로 저예요. 나거든? 아니거든? 나거든? 아니거든? 나거든? 아니거든? 나거든?
그만!
그만!
나 가자.
하지만 원장님이 저를 다시 찾으실 거예요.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아니야, 네가 나가. 네가 나가. 네가 나가. 네가 나가. 네가 나가. 그냥 너희들 그냥 둘 다 있어. 아까 다 했잖아. 했잖아. 너희들의 목소리로 더 예쁜 목소리를 가진 꾀꼬리가 공연에 남아있는 건 어때?
자, 우리 한 명씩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보자. 자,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보세요. 없어?
있어요.
없어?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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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엄마 아빠한테 해봐.
엄마 아빠 사랑해.
아, 사랑한대. 아이고, 자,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해보세요.
친구들 와줘서 고마워.
어, 어딨어요, 친구들? 어, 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
아유, 저도 어, 사랑해. 고맙고 사랑해.
고맙고 사랑한다고 합니다. 아, 감사해요.